서울 강남의 한 대기업 본사. 아침 햇살이 유리 외벽을 타고 내려오며 반짝인다. 건물 입구는 바쁘게 움직이는 직장인들로 분주했고 모두가 구두를 닦은 듯 번쩍이며 쫓기듯 발걸음을 옮긴다. 1층 로비 구석 한 남자가 허리를 구부리고 대걸레를 짚고 있다. 누가 봐도 허름한 청소부 차림이다. 늘어진 군청색 유니폼, 목덜미엔 땀에 절은 수건, 왼쪽 어깨엔 탈색된 헝겊이 하나 매달려 있다. 하지만 그 눈빛은 흔한 청소부의 것이 아니었다. 그는 바로 박만석 회장. 70대 중반 재산 수천억을 지닌 기업 회장이자 현재 사내의 회장으로서의 공식 신분은 숨긴 상태. 오직 한 가지 이유 때문이었다. 손주의 결혼 상대, 그 예비 손주 며느리라는 여자를 직접 보기 위해. 외모나 집안 배경이 아닌 사람 자체를 보기 위해 변장을 감행했다. 오전 9시 3분. 회사의 인사팀 문이 열리며 한 여성이 나온다. 베이지빛 바바리 코트, 단정하게 묶인 낮은 포니테일, 검은색 힐이 바닥을 또각또각 울린다. 걸음걸이엔 자신감이, 표정엔 미소가 머물러 있다. 저 아이야? 박 회장은 대걸레 손잡이를 꼭 쥔 채 슬며시 고개를 들었다. 그 여자의 이름은 장수아. 서울대 졸업, 다국적 기업 인턴 경력, 그리고 무엇보다 예의 바르고 성실하다고 손주 녀석이 몇 번이나 입이 마르도록 칭찬했던 여자다. 박 회장은 먼 발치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겉보기엔 흠잡을 데가 없다. 그러나 그는 믿지 않았다. 겉은 언제나 포장되지. 속은 직접 까보지 않으면 몰라. 오전 10시 40분. 8층 마케팅팀 사무실. 회사는 신입사원 OT 기간이었고 장수아는 동기들과 함께 팀별 과제를 준비 중이었다. 박 회장은 청소도구를 밀며 사무실 안으로 들어섰다. 왁스통을 일부러 떨어뜨리는 척하며 조심스레 주변을 관찰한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눈에 들어온 건 충격 그 자체였다. 아니, 진짜 답답하게 굴지 마세요 좀. 이것도 못해요? 이 정도 PT 자료도 못 만들면 집에서 나오질 말았어야지. 장수아의 입에서 튀어나온 말이었다. 그녀는 한 남자 동기에게 종이 뭉치를 내리치듯 던졌다. 얼굴은 일그러져 있었고 말투는 혀를 반쯤 접은 듯 비아냥거렸다. 박 회장은 손에 쥔 대걸레가 흔들리는 걸 느꼈다.
방금 전 로비에서 봤던 그 우아한 미소, 상냥한 인사와는 전혀 딴판의 모습이었다. 이건 뭐 팀워크고 나발이고 내가 다 해야겠네. 진짜 수준 떨어져서 원. 장수아는 동기들 앞에서 은근히 그리고 교묘하게 자신의 우위를 과시하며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고 있었다. 게다가 팀장급 직원이 오자 얼굴이 싹 바뀐다. 팀장님, 아까 주신 피드백 정말 감사했어요. 진짜 많이 배우고 있어요. 헤헤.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팀장 앞에서 눈웃음을 치는 장수아. 그러나 팀장이 돌아서자마자 그녀는 뒷모습을 향해 손가락질하며 중얼거린다. 재수없게 굴지 말고 진작 승진했어야지. 꼬라지가 그 모양이니 팀장이지. 박 회장의 눈동자가 가늘어졌다. 이건 단순한 까칠함이 아니었다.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이중적인 인물이었다. 청소도구함 쪽으로 조용히 걸어간 박 회장은 복도 끝에서 다시 한번 장수아를 돌아봤다. 그녀는 동기들 앞에서 다시 웃고 있었다. 자귀적이고 인위적인 오직 자기만을 위한 미소. 그 순간 박 회장은 마음속으로 결심했다. 저 아이, 우리 집 손주 며느리는 절대 안 돼. 저녁 7시, 박 회장의 자택 서재. 고풍스러운 가죽 소파에 앉은 박 회장은 고개를 깊이 숙이고 서류를 넘기고 있었다. 책상 위에는 한 남자가 서 있었다. 회장님, 말씀하신 장수아 양 관련 자료입니다. 비서실장 강 비서였다. 그는 20년간 박 회장을 보좌해온 인물로 누구보다 신중하고 정확했다. 시작해봐. 박 회장은 안경을 고쳤으며 서류 첫 장을 넘겼다. 첫 페이지, 장수아 1994년생 본가 인천 부평구 모친과 단둘이 거주. 겉으로 보기엔 평범했다. 오히려 짠한 느낌마저 들었다. 그러나 두 번째 장부터 분위기는 달라졌다. 고등학교 시절 학교폭력 가해자 기록 비공식 제보. 대학교 시절 팀 프로젝트 내 갑질 정황 단과대 내 고발 문서 첨부. 박 회장의 이마에 주름이 생겼다. 하지만 그 다음 장 그는 손에 쥔 서류를 떨어뜨릴 뻔했다. 2021년 6월 이른바 청담동 갭투자 사기 사건의 연루. 사진 한 장이 박 회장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명품 백을 들고 와인을 마시며 웃고 있는 장수아의 모습. 그 옆엔 수상한 남자들과 함께 클럽 VIP석에 앉아 있는 모습이었다. 자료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실제 남자친구로 알려진 강모 씨 현재 사기 전과 3범. 장수아는 강씨 명의로 된 위장사업체의 공동명의인으로 등록. 박 회장은 서류를 덮었다. 목덜미에 땀이 흘렀다.
저 아이. 손주 녀석 앞에선 순한 양처럼 굴더니. 목소리는 떨렸고 눈빛은 서늘하게 식어갔다. 그렇게까지 철저히 거짓을 꾸몄다는 거야? 다음 날 아침 회사 주차장. 박 회장은 다시 청소부 복장으로 변장하고 나타났다. 그가 기다린 건 단 한 장면. 장수아가 진짜 모습을 보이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았다. 아, 미친 X. 이 새벽에 또 그 할배야? 건물 뒤 흡연구역. 장수아는 힐을 벗고 슬리퍼를 신은 채 담배를 입에 물었다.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얼굴. 입에선 욕이 줄줄 새고 있었다. 진짜 더러워 죽겠어. 매번 그 청소부가 내 앞을 어슬렁거려. 구린 냄새 진짜 극혐. 나한테 일부러 들이대는 거 아냐? 징그러워 죽겠어, 진짜. 옆에 있던 동료 여직원은 눈을 피했다. 야, 좀 조심해. 그 할아버지 귀찮게 굴지도 않던데. 하, 멍청한 년. 세상에 자기한테 관심 없다고 믿는 여자만큼 한심한 게 어딨어? 남자든 할배든 다 똑같아. 꼬리 흔들기만 하면 다 넘어와. 박 회장은 담배 연기 너머로 그녀를 바라봤다. 손주 앞에서 할아버님 뵙게 되면 꼭 인사드릴게요라며 해맑게 웃던 얼굴이 지금은 누군가를 찢어먹을 듯한 표정으로 변해 있었다. 그 순간 박 회장은 속으로 되뇌었다. 내가 그동안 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저런 인간이 제일 위험한 법이지. 회장실 비서실. 박 회장은 본래의 옷으로 돌아와 앉았다. 그리고 손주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엔 분노와 실망이 가득 담겨 있었다. 수연아, 오늘 저녁 식사 자리 꼭 나와야겠다. 그 여자 말이지, 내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고급 프렌치 레스토랑 몽블랑의 프라이빗 룸. 조명이 은은하게 떨어지고 창밖으로는 야경이 반짝였다. 오래된 와인 향이 스며드는 이 공간에 세 사람이 앉아 있었다. 할아버지, 여기까지 오신다니 놀랐어요. 장수아는 미소를 지으며 박 회장을 향해 고개를 숙였다. 머리는 단정했고 오늘도 여전히 품격 있는 신부감처럼 보였다. 예비 손주 며느리를 알아보는 자리에 내가 빠질 수는 없지. 박 회장은 중저음의 목소리로 대답했다. 표정은 무표정했지만 눈빛은 무섭도록 냉정했다. 그 자리에 앉은 손주 박수연은 모르는 표정이었다. 어색한 미소로 둘을 바라보며 잔을 들었다. 오늘은 좋은 자리니까 다들 편하게 얘기해요. 수아가 얼마나 이 자리를 기대했는지 몰라요. 그럼. 박 회장은 가볍게 웃으며 종업원에게 손짓했다.
곧이어 요리들이 줄줄이 테이블 위로 차려졌다. 식사 전에 한 가지 부탁이 있다. 박 회장은 말했다. 장수아와 박수연의 시선이 동시에 움직였다. 둘이 결혼하게 되면 내 회사를 물려줄지도 모르잖니. 그렇죠, 할아버지. 그 전에 난 사람을 아주 아주 꼼꼼하게 보는 성격이다. 내가 살아온 세상은 그런 데니까. 그럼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장수아는 또박또박 준비된 대사처럼 말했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기록도 떳떳하게 보여줄 수 있겠지? 그 말과 동시에 박 회장은 가방을 열었다. 검은 봉투 하나가 식탁 위에 툭 하고 놓였다. 이게 뭔데요? 장수아의 목소리가 살짝 흔들렸다. 내가 살아온 지난 10년간의 기록이다. 고등학교 때 같은 반 친구 따돌리다 전학 간 일. 대학교에서 조별과제 팀원 따귀 때린 일. 그리고 청담동 갭투자 사기 사건. 넌 빠졌다고 하지만 명의는 내 이름으로 되어 있더군. 장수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입술이 부르르 떨렸고 눈동자는 흔들렸다. 그건 누가 그렇게 그건 다 오해예요. 저 그 남자랑은 이미 헤어졌고 그건 제 의지와 상관없는. 그 남자. 박 회장이 고개를 기울였다. 강모 씨 말인가? 지금도 내 계좌로 매달 송금받는 그 사기꾼? 박수연이 잔을 내려놨다. 표정이 일그러졌다. 수아, 이게 다 무슨 말이야? 장수아는 눈물을 뚝 떨어뜨리며 수연의 손을 잡았다. 오빠, 제발 믿어줘. 난 진짜 사랑해서. 그 사람이 나쁜 짓 한 건 몰랐고 난 진짜 그런 거 아니야. 할아버지가 날 오해하신 거야. 내가 무서워서 그런 거야. 박 회장은 두 사람을 가만히 지켜보다가 말했다. 난 사실 내가 이런 반응을 보일 줄 알았다. 그리고 손짓했다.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다. 자기야. 그 남자는 바로 강모 씨였다. 허름한 옷 하지만 귀에 번쩍이는 피어싱. 박 회장의 비서가 옆에서 그를 억제하며 들어왔다. 이 자식 어떡해. 장수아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그리고는 목소리를 낮추고 눈을 부릅떴다. 당신 미쳤어? 여길 왜 와? 네가 날 배신하잖아, 이년아. 이딴 자리에서 내가 누구랑 눈 마주치고 있어야 하는데. 너 혼자 고상한 척 다 하고 나버릴 생각했지? 박수연의 얼굴이 무너졌다. 식탁 위엔 찬 공기만 가득했다.
그만하세요. 이게 당신의 진짜 얼굴입니까? 수연아, 아니야. 난 너만은 진심이었어. 저 인간이, 저 영감이 날 망치려고 일부러. 닥쳐. 박 회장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내 눈엔 내가 아직도 청소부로 보이냐? 장수아는 더 이상 말할 수 없었다. 입술을 깨물고 식탁을 두 손으로 부여잡았다. 박 회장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말했다. 하지만 아직 끝은 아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줄 생각이다. 진짜 널 알고 싶거든. 장수아는 혼란스러웠다. 무슨 말씀이시죠? 박 회장은 조용히 웃었다. 내일 회사에서 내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 전 직원들 앞에서 보여줘봐라. 다음 날 평소보다 이른 아침. 강남 본사 31층 대회의실엔 삼엄한 공기가 감돌았다. 박 회장은 평소 회의에 절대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인물. 그런 그가 전 직원 대상 공개 회의를 소집했다는 소식은 그야말로 사내의 전운처럼 퍼졌다. 회의실 한가운데 박 회장은 혼자 앉아 있었다. 단정한 슈트 차림 옆에는 그의 비서가 조용히 서 있었다. 직원들이 하나둘 모여들었다. 그리고 그 사이 긴장한 표정으로 장수아가 들어왔다. 회장님, 정말 이 자리에 제가 필요한가요? 그래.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니까. 박 회장은 여유로운 목소리로 대답했다. 곧이어 박수현도 도착했다. 그의 눈빛은 어제와 달리 날카로웠다. 수현 오빠. 이 자리에서 널 직접 확인하러 왔다. 장수아는 안절부절 못하며 자리에 앉았다. 회의실은 곧 꽉 찼고 직원들 모두가 숨죽였다. 그때 박 회장이 천천히 입을 열었다. 이 자리는 아주 특별한 실험을 위한 자리다. 내가 손주 며느리를 직접 고른 이유는 단순한 조건 때문이 아니다. 사람 됨됨이를 본다. 그리고 그는 스크린을 켰다. CCTV 영상이 재생되었다. 장수아가 복도에서 청소부를 밀치고 지나가며 욕설을 내뱉는 장면. 여직원에게는 시기 어린 말투로 경쟁자를 몰아세우는 장면. 그리고 회사 서류를 몰래 복사하는 장면까지. 이건 조작이에요. 이거 누가 찍은 거야? 장수아가 벌떡 일어났다.
이거 다 나 엿먹이려고 날 망치려고 한 거잖아. 이러면 끝날 줄 알았어? 나 같은 여자가 무서운 줄 알아야지. 그 순간 문이 열렸다. 청소부 복장을 한 노년의 여성이 들어왔다. 구부정한 허리, 손에는 여전히 걸레를 들고 있었다. 수아 씨, 안녕하십니까? 그녀는 다름 아닌 박 회장의 비서가 분장한 인물이었다. 며칠간 장수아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며 기록한 사람. 이분은 내가 따로 부탁한 조사관이다. 내가 청소부를 어떻게 대하는지, 여직원들을 어떻게 짓밟는지 직접 보라고 했지. 장수아의 얼굴이 무너졌다. 그럼 그 청소부 할아버지도. 그래. 그게 바로 나였다. 박 회장은 조용히 걸레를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놨다. 이걸로 너의 민낯을 닦아낸 셈이지. 회의실 안은 정적이었다. 장수아는 더는 숨길 수 없었다. 눈물로 메이크업이 번졌고 입술은 부르르 떨렸다. 전 그냥 잘 살고 싶었어요. 돈 많고 멋진 남자랑 결혼해서 그게 뭐가 잘못이에요? 너 같은 애가 잘 살면 세상이 망하는 거다. 박 회장은 냉혹하게 말했다. 넌 우리 집안이 아니라 감옥 문턱에서 어울리는 아이야. 그리고 박 회장은 직원들을 향해 돌아섰다. 이 자리는 너희 모두에게 보내는 메시지이기도 하다. 나는 겉모습보다 진짜 행동을 본다. 누가 회장 손녀 며느리가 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하지만 확실한 건 가식과 위선으로는 절대 안 된다는 거다. 회의실 안 정적을 깨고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깔끔한 블라우스 차림, 검정 바지에 운동화를 신은 여자. 수수한 외모지만 눈빛이 또렷하고 자신감에 차 있었다. 실례합니다. 늦었죠? 모두가 고개를 돌렸다. 박수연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지연이? 응. 너희 할아버지 초대받고 왔어. 박 회장은 그녀를 반갑게 맞으며 말했다. 여러분, 이 친구가 바로 수연이와 함께 봉사활동을 하던 김지연 씨다. 수연이가 처음으로 진심으로 좋아했던 아이기도 하지. 장수아는 벌겋게 달아오른 얼굴로 지연을 노려봤다. 뭐? 저 시골 촌년이? 이딴 애랑 날 비교하겠다고. 지연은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장수아 씨, 당신 며칠 전 엘리베이터 안에서 청소하던 아주머니한테 똥내 난다며 욕했죠? 뭐? 그 아주머니 우리 엄마예요. 정적. 장수아는 입을 벌리고 아무 말도 못했다.
당신이 그렇게 말할 때 엄마는 손을 떨면서도 걸레를 다시 쥐더군요. 괜찮다, 이런 사람은 오래 못 간다고 말하면서. 지연은 잠시 숨을 고르고 박 회장을 향해 고개 숙였다. 회장님, 저 그런 집안 어른 밑에서는 살 자신 없습니다. 수연 씨랑은 좋은 추억으로 남고 싶어요. 그리고 고개를 돌려 수연에게 말했다. 수연아, 나 너 좋아했지만 너무 다른 세계야. 난 엄마처럼 살아도 부끄럽지 않거든. 수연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떨궜다. 박 회장은 회의실 한복판으로 나와 직원들을 바라봤다. 여러분, 오늘 이 회의는 이 회사의 원칙을 확인하기 위해 열었다. 나는 이 회사를 손주에게 물려줄 생각이 없다. 진심을 가진 사람, 사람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에게 넘길 것이다. 그 순간 장수아가 미친 듯이 소리쳤다. 웃기지 마. 나 이렇게까지 했는데. 뭐가 부족해서. 청소부한테 무릎 꿇고 너희 가족들한테 아양 떨고 이 회사 꼬시려고 밤새 전략 짜고. 그런 나를 이런 촌년이랑 바꿔. 그녀는 회의실 책상을 밀치며 뛰쳐나갔다. 그러나 문 앞에서 보안 요원들이 가로막았다. 회장님 지시로 장수아 씨는 업무상 위법행위 및 직장 내 괴롭힘으로 고소 조치됩니다. 박 회장은 조용히 말했다. 법은 돈보다 무겁다. 넌 그걸 평생 모르겠지만. 며칠 후 장수아는 사무실 몰래 촬영, 직장 내 괴롭힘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다. SNS에는 그녀의 추악한 민낯이 폭로되며 하루 만에 갑질 여왕으로 등극했다. 광고 모델 계약은 전부 해지됐고 그녀가 원하던 상류사회의 문은 영원히 닫혔다. 반면 지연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녀는 조용히 본사 봉사팀에 입사 제의를 받았다. 단, 박 회장은 이런 말을 덧붙였다. 직원 모두가 내가 특별 대우 받는다고 느끼지 않게 처음부터 시작해라. 이 회사는 가식보다 땀을 본다. 지연은 청소부 어머니의 손을 꼭 붙잡고 출근했다. 그리고 로비에서 마주친 박 회장에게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자리에서 제 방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박 회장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진짜 가족이지. 돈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는 사람.